오늘까지 무슨 날이에요? 네, 성경학교 마지막 하는 날. 네, 성경학교 마지막. 네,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 성경학교 마지막까지 이렇게 참여했는데 하나님께서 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친구들 참여한 우리 친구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매일매일 기도해요. 매일매일 기도해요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귀 기울여서 듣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금요일날 오전에 네, 말씀을 들었어요. 개예배. 그 말씀을 보면 기도의 대상에 대해서 우리는 배웠어요. 기도. 누구에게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할까요?
하나님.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리고 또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빠 아버, 아빠 아버지, 우리 아빠 아버지에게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마칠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할까요? 내 이름으로 기도해야 할까요? 아니면 친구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할까요? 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네, 공, 공부의 특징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배우는 거.
네, 배우는데, 네, 배우는데, 네, 배워요. 우리가 공부를 배워요. 근데 우리가 언제 배울까? 어, 학교에서, 어, 학원에서. 어, 우리는 학교와 학원 매일매일 배우자, 맞지? 공부를 매일매일 배워요, 맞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 밥을 먹, 밥을 먹는데 밥을 어, 언제 먹어요? 어, 아침, 점심, 저녁을 먹지. 아침, 점심, 저녁. 아침, 점심, 저녁. 나는 아침을 아직 안 먹었다. 어, 나는 아직 아침 안 먹었어요. 아침 안 먹었어요. 어, 그래요. 아침을 안 먹었어요. 할 때 우리는 아침, 점심, 저녁을 꼬박꼬박 챙겨 먹어요. 맞죠? 네. 배가 고프면 어떡해? 엄마한테 뭐라 해? 밥 줘. 어, 엄마한테 밥 줘. 배고프면 어떡해? 엄마한테 전화해서 돈 좀 줘. 어, 돈 좀 줘. 맛있는 거 사 먹게 돈 좀 줘. 맞죠? 어, 이렇, 이렇듯이 우리가 어, 공부와 밥은 어, 우리가 수시로 먹어요. 어, 수시로 공부하고 수시로 밥을 먹어요. 그런데 예, 이 공부와 기도, 공부와 그리고 밥을 먹듯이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도 공부와, 공부와 마찬가지로 매일매일 해야 하고 밥을 매일매일 먹듯이 우리도, 우리는 기도를 매일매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좋은 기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매일매일 기도하는 게 좋은 기도예요. 네. 뜨거운 기도도 좋아요. 그리고 화려한 말을 넣어서 멋진 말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도 좋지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가 무엇이냐면 바로 매일매일 우리가 고백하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의 특징을 보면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매일 기도하는 것이었어요. 네, 피피티를 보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모습이 보여요. 맞죠? 하나님 아니라 예수님. 예수님이, 예수님이 매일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요. 네. 이 예수님이 어디로 올라갔냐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이 어디로 올라갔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래요. 예수님이 사시는 그 동네 근처에 뭐가 있냐면 감람산이 있었어요. 감람산. 이 감람산, 이 감람산에 보면 감람나무가 너무 많은데, 이 요즘 말로 하면 이 감람나무가 올리브나무예요. 올리브나무. 근데 그 나무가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녁만 되면 어디로 올라갔다고? 감람산. 어, 감람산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감람산에 왜 올라갔을까? 어, 물론 기도하러 갔는데 전사님이 어, 이 고민 고민을 해봤는데 예수님이 왜 감람산에 왜 굳이 왜 올라갔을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왜 굳이 감람산에 올라갔을까 했는데, 어, 전사님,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생각에 했, 생각으로 했을 때 어, 이 감람산에는 감람나무, 어, 올리브 열매가 너무 많으니까 저, 예, 전사님이 생각해, 생각했을 때는 예수님이 이 올리브 나무에서 나, 이 열리는 올리브를 따기 위해서 올라가셨나? 어, 생각했었어. 어, 왜? 돈을 벌기 위해서. 올리브 나무에 나오는 그 열매를 따서 장사를 해야겠다. 그래서 매일, 아, 매일 올라간다. 예수님께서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왜 감람산에 올라갔냐면 기도하러 올라갔다. 기도. 우리는 보통 기도를 어디서 할까요? 교회에서요. 교회에서. 그렇죠. 교회에서나 집에서 기도해요. 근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기도하러 갔는데 어디로 올라갔다고? 감람산에 올라갔어요. 감람산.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어요. 전사님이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 만났을 때 한 중, 중학교였을 거예요. 중학교, 중학교 한 이 학년쯤에 전사님이 어, 막 교회에서 열심히 어, 찬양팀 됐어요. 전사님도 찬양팀에서 이 찬양팀의 선생님과 그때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목사님. 목사님과 찬양팀 선생님과 찬양팀 친구들과 어딜 갔냐면 산에 갔어. 산에. 어떤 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뒷산이었어. 전사님이 사는 데가 여기가 아니라 어, 선부동인데 그 선부동뿐만 아니라 다른 데를 가서 좀 가까운 산, 뒷산에 갔어. 뒷산에 갔는데 뒷산에 막 올라갔어. 저녁에. 저녁에 막 올라가서 갑자기 목사님이 전사님, 전사님 어렸을 때니까 전사님 보고 너는 저 나무를 잡고 기도를 하라는 거야. 그리고 이 친구는 이, 이 나무를 잡고 기도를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전사님 어렸을 때는 산에 올라가서 뭘 했냐면 나무를 잡고 기도를 했어요. 나무를 잡고. 그러면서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했냐면 어, 우리는 이 나무가 쓰러지기 전까지는 절대 내려가지 않는다. 이 나무가 쓰러지기 전에 넘어 이 잘라지지 않는 이상은 우리 안 내려간다. 전사님 얼마나 겁이 먹었겠어. 도끼를 가져가야지 자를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무를. 이 전기톱을 가져가야지 나무를 잘라서 집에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전사님 뭐 들고 갔냐면 아무것도 안 들고 간 거야. 아무것도. 그러니까 준비가 없이 그냥 올라간 거야. 근데 목사님이 어, 기도해서, 기도해서 이 나무가 쓰러지면 집에 갈 수 있어. 얼마나 무섭겠어. 얼마나 무섭겠어. 도망가고 싶잖아. 막. 아, 나 집에 다 갔다. 집에 다 갔네. 어, 이거 어떻게 쓰러뜨리지, 나무를? 어, 그, 그만큼, 어, 목사님이 간절하게, 어, 지금을 생각해보면 간절하게 나무를 붙잡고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의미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가 너무 기억이 나는 거예요. 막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하나씩 붙잡고, 그것도 조그만 나무가 아니야. 큰 나무가. 하여튼 전사님보다 엄청 큰 나무를 하나씩 선택해줘서 그 나무를, 어, 쓰러지기 전까지, 무너뜨리기 전까지, 어, 픽 쓰러지기 전까지 못 내려간다, 못 내려간다. 그만큼 열심히 기도를 해라. 어, 기도를 해서 이 나무가 쓰러질 만큼 뜨겁게 기도해서 우리가 성령님을 받-, 성령을, 성령 그 충만을 받고 우리가 내려가자. 어, 그런 의미에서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지금 어디를 갔냐면 감람산에 올라가요. 감람산. 감람산에 왜 올라갔냐면 기도하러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러 가시는 예수님의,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를 했을까요? 우리 이십이 장 삼십구 절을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니. 그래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을 기도했냐면 습관을 따라 기도했다는 거예요. 습관. 습관은, 습관은 한 달에 한 번이, 한 번 하는 것이 습관일까요? 어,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이 습관일까요? 아니에요. 습관은 매일매일 하는 것이 습관이에요. 날마다 하는 것이 습관이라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기도는 습관처럼, 기도는 예수님처럼. 그래요. 예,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습관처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 기도할 때 그냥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러 갔다라는 겁니다. 습관처럼 매일매일 날마다 기도할 때 누가 기뻐하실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매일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을까요? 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기도는 문안이에요. 문안. 기도는 무엇이라고요? 네, 문안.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문안이 무엇, 무, 무엇인지를 알아요? 무, 문안. 네. 문안은 인사를 말하는 거예요. 인사. 네. 그래서 문안 인사라기도 해요. 네. 아침에 우리가 교회 나오기 전에 일어났을 때 엄마 아빠한테 뭐라고 해요? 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네. 잘 주무셨어요? 네. 이렇게 인사를 하죠. 그래요. 이렇게 인사하는 것이 바로 문안 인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 갈 때 부모님한테 뭐, 뭐라고 해요? 어, 학교 잘 다녀오겠습니다. 어, 학교를 다녀왔어요. 그럼 뭐라고 해요? 어, 잘 다녀왔어요. 전사님도 오늘 교회 나오기 전에 엄마 아빠한테 어, 오늘 교회 잘 다녀오겠습니다. 저녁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가 뭐라 했냐면, 그래 잘 갔다 와. 어, 오늘 우리, 우리 초등부 애들한테 어, 하나님 말씀 잘 전해줘. 이렇게 얘기도 해줬어요. 얘기도. 어, 서로 인사를 했다. 인사. 그런데 기도가 뭐라고요? 문안. 문안이라는 거예요. 문안.
부모님한테 하는 인사가 바로 문안이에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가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에요. 인사하듯 하면 된다는 겁니다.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학교에서 즐겁고 또 재미있게 보내게 해주시, 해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인사가 바로 문안이라는 거예요. 문안. 그리고 저녁에 자기 전에 또 하나님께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할 수 있다는 믿음 가지고 우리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 친구들의 기도의 습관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는 무엇일까요? 기도는 바로 대화라는 거예요. 대화. 오늘 피티, 피티 보니까 예, 이 한 가정이 보여요. 가정. 이 기도는 바로 무엇이냐면 대화라는 거예요. 대화. 친구들, 우리 가족들과 밥을 먹을 때 그냥 먹어요? 아니면 어떻게 해요? 어, 대화하면서 얘기하면서 먹어요. 예, 얘기하면서 먹는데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오늘 뭐, 뭘 했는지, 어, 오늘 어떻게 지냈는지, 누구와 놀았는지, 어, 사소한 얘기까지도 다 하는 게 대화예요. 대화. 그런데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서 밥을 먹을 때 그냥 티비 보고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사소한 얘기도 하면서 사소한 대화도 하면서 밥을 먹어요. 이렇듯이 어, 이 기도는 이 우리 가정과의 그 가정에서 일어나는 대화와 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가족 같아요. 가족이에요. 가족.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누구시냐면 바로 아빠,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부모님과 대화하듯이 하나님께 사소한 대화, 그 사소한 대화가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오늘 이랬어요. 하나님 오늘 이 친구와 이런 일이 있었는데 마음이 너무 아파요. 아니면 하나님 이런 친구들과 오늘 함께 놀아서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하나님 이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런 고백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내 마음 그냥 있는 그것 그대로 그것을 하나님께 털어놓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내 마음에서 생각나는 것, 내 안에서 생각나는 것 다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기도는 훈련이에요. 훈련. 기도는 무엇이라고요? 네, 훈련이에요. 우리가 성경학교 때 훈련을 받았어요. 네, 저녁 집회 때 훈련을 받았어요. 무엇이든 그냥 되는 것은 없어요. 네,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군대에 가요. 우리 선, 선생님들이 군대를 갑니다. 군대 가자마자 뭘 주냐면 총을 줍니다. 총. 그러면 총을 주는데 이 총을 한 번도 안 쏴본 선생님들이 과연 잘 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예. 총을 예, 처음 받은 선생님들이 한 번에 처음에 잘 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군인의 신분으로 청년 선생님들이 가면 뭘 하냐면 한 달 동안 훈련을 받아요. 훈련. 한 달 동안 총을 쏘고 수류탄을 던지고 많은 훈련들을 막 해요. 예. 마찬가지로 기도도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요. 기도도 처음부터 막 잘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훈련을 받아야 돼요. 훈련. 기도가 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부모님께 문안 인사하는 것도 훈련이 필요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내가 잘 하지 못해서 어색할 수도 있고 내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잘 하지도 못할 수도 있지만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매일매일 하다 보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훈련이 되어서 습관이 된다는 겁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을 굳게 먹고 짧게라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생활 가운데 습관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학교 때 너무나도 뜨겁게 기도했어요. 눈물로도 기도하고 방언으로도 기도하고 두 손을 높이 들고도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 기도가, 그 기도가 성경학교 때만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계속 꾸준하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네, 꾸준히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께 그런 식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성경학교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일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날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 게임 한 시간 하는 거, 예, 시간 금방 가죠. 예, 친구들과 한 시간 노는 거 금방 가요. 맞죠? 어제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어디 가니? 그랬더니 놀러 간대. 놀러 간대. 안 피곤하니? 그랬더니 안 피곤하대. 어. 놀 때는 안 피곤해. 맞죠? 그런데 기도하자고 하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눈꺼풀이 감겨. 맞지? 어, 자연스럽게 졸려. 기도만 하자면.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받은 은혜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네. 내가 한 시간 노는 것처럼 어, 친구들과 한 시간 놀라고 어, 놀지 말라고 한 게 아니에요. 네, 놀아요. 그런데 기도도 한 시간 어, 노는 것처럼 하나님께 한 시간 기도하고 컴퓨터도 한 시간씩 게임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한 시간처럼 한 시간씩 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결단하기를 바래요. 그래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언제 해야 할까요? 기도를 매일매일 하루라도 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래요. 우리는 말씀대로 기도를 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쉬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기도를 쉰다면, 기도를 쉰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보니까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시작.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그래요. 기도하는 것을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기도하지 않는 것이 바로 뭐냐면 죄라는 거예요. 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하는 것을 멈추는 것, 기도하기를 멈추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좋아하지도 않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죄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쉬지 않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 기도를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훈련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매일매일 그 기도의, 기도가 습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느낀 것이 있을 테고 결단한 것이 있을 텐데 그것을 품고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